말씀은 생명입니다. 기도하기 전에 말씀 놓고 기도하면 좋겠어요. 날마다 주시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욥기 일 장 구 절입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자, 이 말씀은요, 믿음의 사람 욥에 대한 이야기인데, 욥은 자신이 가진 모든 재산 한순간에 잃어버리고 또 소중한 자녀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아픔까지 당하죠. 많은 사람들이 욥의 고난에 대해서 주목하지만 사실 욥기 전체를 이해하고 하나님의 심오한 섭리를 깨닫기 위한 그 키워드는요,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욥기 일 장 구 절의 말씀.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욥의 믿음과 그의 온전함에 대해서 칭찬을 하자 사단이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반박을 하는 거죠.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겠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참 믿는 이유는요, 다 자기에게 이롭고 이해 타산에 맞으니까 그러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이 주신 복을 욥에게서 거두어 가신다면 반드시 욥이 믿음을 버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욥은 재산을 다 잃고 자녀들도 잃는 아픔을 당하는 것이죠. 욥기에서 말하고 있는 첫 번째 메시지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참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탄의 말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돌아오는 어떤 이익과 축복 때문에 하나님을 조건부로 믿고 섬기는 겁니까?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축복을 주시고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십니다만 바겐하는 거, 거래하듯이 흥정하는 거 아니잖아요. 참으로 중요한 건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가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좋은 것들을 은혜로 선물로 주시지 않는다면, 세상에서 축복된 삶을 살지 못한다면, 내 소중한 인생의 모든 것들이 다 일순간 사라져버린다면 하나님과 믿음을 등지고 저버리게 될 것인지, 욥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믿음의 동기, 우리 믿음의 목적을 시험하고 점검해 보자는 것입니다. 참으로 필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욥은 이유를 알 수 없는 갑작스런 재앙을 만났지만 참으로 힘들고 아픈 고통의 시간들을 경험했지만 자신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믿음을. 오히려 처절한 고난과 하나님 그 섭리를 말이죠. 그 고난 속에서도 섭리를 깨닫기를 원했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우뚝 섰습니다. 그리고 욥이 고백합니다. 일 장 이십칠 절, 이십일 절이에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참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때문에, 나의 창조자요 구원자요 내 삶의 주인이시기 때문이라는 이 욥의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길 축원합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의 고백입니다. 돌이켜보면 삶 속에서 말로 표현할 길이 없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의 날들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시련과 고통과 아픔 속에 계신 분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 욥의 신앙 본받자고요. 욥의 아, 욥, 욥 같은 사람이 됩시다라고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다만 우리에게 닥쳐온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자고요. 아멘. 우리에게 닥쳐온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순결하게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